한자이야기, 낱말이야기 오백구십팔 번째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중진과 신진이라는 낱말 한번 살펴보겠는데요. 최근에 어, 어느 야당 대표를 선출하는데 중진들과 신진이 지금 겨루고 있다, 그런 얘기를 제가 뉴스를 보고, 아 그렇지, 진짜가 다르잖아. 네, 거기에서 어떤 진짜를 쓰고 하는지 또 관련된 어, 낱말들 한번 보겠습니다. 그래서 중진과 신진의 진짜가 어떤 진짜를 쓰느냐 하는 것이고, 다른 글자예요, 진짜가. 네. 그리고 소장파와 노장파 이런 얘기도 있습니다. 이때 소장과 노장은 어떤 글자를 쓰고 뜻이 어떻게 새겨지느냐, 그리고 관련해서 중견이란 말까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중진이라는 것은 이렇게 씁니다. 진이다. 네, 진압한다, 누른다는 뜻이에요. 쇠금변의 참진자죠. 그렇죠? 그래서 진압한다, 위에서 또 누른다. 어, 그리고 눌러두는 물건을 또 진이라고 한다. 그래서 무거우, 무겁게 누른다, 무겁게 진압한다, 뭐 그런 뜻일까요? 어쨌든 남, 말뜻은 어떤 분야에서 중요한 자리에 있거나 지도적 영향력을 가진 사람을 중진이라고 합니다. 그렇죠? 중진. 역시 무게감이 좀 있어야 되죠. 그래서 중자와 진자를 쓴다. 정계의 중진이다. 한, 글쎄요, 국회의원으로 치면 한 삼 선, 사 선, 오 선 그런 정도 되면 중진을 할 수 있겠죠. 중진이 모여 대책을 논의한다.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 역시 경험이 많고 영향력이 있는 사람들이 모여서 대책을 논의한다. 그때 이 진짜를 쓴다. 자, 그러면 신진은 어떻게 되느냐? 진짜가 다릅니다. 나아갈 진짜예요. 새 신과 나아갈 진짜다. 예, 나아갈 진짜는 새 추자죠. 새가 이렇게 앞으로 쭉쭉 나아간다. 그렇게 보면 되겠죠. 어떤 사회나 분야에 새로 나아가는 것이다. 또는 그런 사람을 신진이라고 한다. 그래서 신진 세력, 신진들이 두각을 나타낸다. 그러면 중진과 신진은 대략 비교가 되는데, 아, 글자가 다르다 이거죠. 이 진짜와 이 진짜가. 네. 뭐 아시는 분은 다 아시겠지만 아시더라도 다시 한번 되새겨 볼직한 그런 낱말이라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제 소장과 노장 이럴 때 장자가 같은 장입니다. 그렇죠? 같죠? 그리고 소자는 여기에는 젊, 젊다는 뜻이죠. 젊을 소. 그리고 노장에서는 늙을 노. 그리고 같은 장자가 붙어 있다. 이 장자는 씩씩할 장이다. 씩씩하다. 아, 장하다. 기상이 굳세다 할 때 쓰는 그런 장이에요. 그러면 소장이라는 것은 젊고 기운이 차다, 씩씩하다 그렇겠죠. 그래서 소장학파, 뭐 소장학자라든지 뭐 소장 뭐 여러 가지 많이 쓸 수 있습니다. 별 두 개짜리 장군은 아닙니다. 그것과는 글자가 다르죠. 자, 그런데 같은 장을 썼는데 노장이란 말은 사전에서 찾아보니 노년과 장년으로 되어 있습니다. 아, 여기에서는 왜 소장에서는 장년이란 뜻이 없고 기운차다고 되어 있을까요? 물론 이 씩씩할 장은 기운이 차다는 뜻이 있고 또 장년을 뜻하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같이 이렇게 좀 상대적인 얘기 낱말인데 소장과 노장을 또는 소장파, 노장파 이렇게 대비를 시킬 때 이 소장에는 이 장년이란 말이 없고 노장에는 기운차다는 뜻이 없이 단순히 노년과 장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소장은 젊고 젊은 장년으로 함직도 한데 어쨌든 뜻은 이렇게 사전에서는 이렇게 좀 달리 하고 있다. 같은 글자인데 어, 달리 풀이하고 있다. 뭐 이것을 한번 어, 유의해 봄직합니다. 그리고 노익장이라는 것도 있죠. 예, 노익장. 늙었지만 의욕이나 기력은 점점 좋아지는 그런 상태를 노익장, 노익장을 과시한다. 그렇죠. 저분은 나이가 들었는데도 들수록 더 아주 힘찬 것 같아. 예, 그런 것을 노익장. 그래서 노익장을 과시한다. 이 노익장은 노당익장이란 말의 준말이다. 이렇게 볼 수 있죠. 이 씩씩할 장은 보면 장사다. 씨름에서 아주 장사다. 아주 씩씩한 어떤 사람이다. 그래서 힘이 좋은 사람을 장사라고 하죠. 예. 천하장사. 예. 그리고 여기에 어, 초두머리를 쓰게 되면 풀이 무성하다. 풀이 아주 어, 이렇게 씩씩하게 올라온다. 이렇게 볼 수 있죠. 막 이것을 주로 쓰는 것은 우리가 별장이다 할 때 이렇게 어, 풀성할 장을 쓴다. 그리고 아래에 오디자를 붙이면 꾸민다는 것이에요. 예, 꾸민다. 그래서 양장을 한다. 양장점. 양장점은 서양식 복장을 파는 가게를 양장점. 그리고 또는 서양식으로 옷을 입는 것을 양장한다. 이렇게 얘기하죠. 정장을 입었다. 뭐 그렇게 얘기하기도 하고. 또는 양장이라고 했을 때 우리가 책을 만들 때 양, 서양식으로 이렇게 제본을 했다는 것은 양장본이다. 그렇게 얘기하죠. 그때도 이 장을 씁니다. 그리고 진화발 진자에는 무거운 것을 어, 누르는 물건이다. 그렇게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문진이다, 서진이다 할 때도 이 진자를 씁니다. 붓글씨 같은 거 할 때 보면 이렇게 쇠로 된 막대기 같은 걸 이렇게 눌러놓고 이렇게 그, 그런 쓰죠. 종이가 이렇게 날아가지 않도록, 종이나, 종이나 책장이나 페이지가 이렇게 바람에 날리지 않도록 눌러두는 물건을 문진 또는 서진이라고 한다. 주로 쇠나 돌 같은 걸로 만들겠죠. 그때 이 진자를 쓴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중견이란 말도 앞에 우리가 중진이나 또 신진이나 관련해서 좀 비슷한 어감이 듭니다만 어떤 단체나 사회에서 중심이 되는 사람을 중견이라 한다. 이 견은 구들 견자예요. 예, 견과류 할 때 하는 구들 견, 딱딱하다. 중견 간부, 문단의 중견으로 자리 잡다. 뭐 이런 예문을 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예전에는 막 군사와 관련해서 우두머리에게 직속된 정예부대, 중군을 얘기한다. 그걸 중견이라고 한다. 보통 전투를 할 때는 세, 세 파트로 나눠서 가운데는 대장이 직접 지휘를 하고, 그리고 좌군, 우군이 있죠. 그때 가운데 있는 중군을 가리켜서 중견이라고도 한다. 야구에서 물론 이루 뒤쪽에 있는 중견수, 예, 중견수를 또 중견이라고도 한다. 이렇게 되겠죠. 오늘 중진 그리고 신진은 진자가 다르다. 네. 소장과 노장에서 장자는 새길 때 뜻이 좀 달리 새긴다. 네, 그것을 살펴봤고요. 또 중견이라는 말을 한번 살펴봤습니다. 감사합니다.